자, 그럼 이쯤에서 또 우리 또 함께 여행을 리드해 주실 우리 교수님 한분 소개.
네, 오늘 함께할 교수님은 다양한 시각에서 새롭게 문화 콘텐츠를 만드는 분이거든요.
어.
이십일 세기형 역사 학도들을 가르치는 교수님입니다. 임승희 교수님 나와주세요.
임승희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선문대학교 역사영상콘텐츠학부의 임승휘 교수라고 합니다. 이름이 좀 어렵습니다. 반갑습니다.
세계 최대 도시가 어디인가요?
대학 사 년 동안 역사학을 공부하는 것은 굉장히 매력적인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선생님 어디로 갑니까, 저희?
예, 오늘 우리가 갈 곳은 프랑스입니다.
프랑스.
그곳에 가서 프랑스의 왕 하면 가장 유명한 왕, 그리고 아마 한국 사람들이 가장 먼저 떠올릴 만한 인물, 가장 긴 기간 동안 왕으로 프랑스를 지배했고, 그리고 압도적인 카리스마로 절대 권력을 휘둘렀던 임금이면서 또 유럽의 이웃 나라들을 두려움에 떨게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벌거벗겨볼 인물은 일드 프랑스와 깊은 관련이 있는 인물입니다. 자, 바로 베르사유 궁전을 지은 태양왕 루이 십사 세.
아.
한번 그림으로 만나볼까요? 이게 천칠백 년대에 그려진 초상화인데 저 하얀색 담비 털로 만들어진 망토를 입고 있죠. 거기에 중요한 게 저기 붙어있는 그 파란색 바탕에 프랑스 왕가의 상징인 백합이라는 꽃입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그림을 볼 때마다 제일 눈길이 가는 건 저 구두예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스타킹의 구두는 좀 충격적인데.
약간 눈 감고 보면 어, 여자 다리 같은데요?
여자 다리?
약간 포즈도 여자처럼 이렇게.
어, 맞아요.
응.
사실 소화하기 힘든 아이템인데 그림에서 보면 굉장히 잘 소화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들 루이 십사 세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일단 뭐 교과서에서도 루이 십사 세가 했던 유명한 말이 써있거든요. 뭐 짐이 곧 국가다.
뭐요?
음, 맞아요.
그 정도로 절대 왕권을 상징하는 그런 왕으로 기억되는 것 같아요.
루이 십오 세 뭐 했는지도 모르고 십삼 세 뭐 했는지도 모르고 십이 세도 뭐 했는지 모르는데 십사 세 뭐 했는지 다 알잖아요. 진짜 그만큼 사랑받는 왕이죠.
뭐 속된 말로 오래 해먹은 <laughs> 로 알고 있고요. 예.
사실 짐이 국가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이 말은 출처가 불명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진짜로 루이 십사 세가 짐이 곧 국가다라는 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확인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루이 십사 세를 혜성 씨가 얘기했듯이 가장 잘 설명해 주는 말이 이 짐이 국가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야기를 나눠볼 주제는 지상에서 살아있는 신이 되어 모든 인간 위에 군림하고자 했던 태어난 순간부터 그의 치세, 그리고 말년에 있어 그의 초라하고 비루한 종말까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구조사를 좀 해볼까요? 루이 십사 세의 호구조사. 루이 십사 세는 천육백삼십팔 년 구월 오일에 태어납니다. 띠로 이야기하면 호랑이띠, 호랑이띠.
아, 범띠시네.
루이 십사 세는 칠십칠 년을 삽니다.
와, 되게 오래 살았네요.
그 시대로 따지면.
당시의 평균 수명이 이십오 세였으니까
예?
에?
세 배 이상을 살았죠.
와, 엄청 장수하셨네요.
장수왕이었다, 장수왕.
어.
어, 진짜.
태어난 곳은 파리가 아니라 파리 서쪽 외곽에 있는 생제르맹 앙레라고 하는 성에서 태어납니다. 이름은 루이이고 성은 부르봉이거든요. 근데 이 루이 십사 세는 가운데 middle name이 있어요. 그게 바로 듀도네라는 이름입니다. 영어로 얘기하면 given by God 이라는 뜻이고 신이 주신 선물.
오.
맞아요.
왜 이런 이름이 붙었냐 하면 루이 십사 세의 아버지가 루이 십삼 세입니다. 루이 십삼 세가 천육백십오 년에 결혼을 해요. 그런데 루이 십사 세는 천육백삼십팔 년에 태어납니다.
늦둥이구나.
결혼하고 나서 이십삼 년 만에 본 후사예요. 왕위 후계자가 굉장히 중요한데 어, 왕위 후손이 태어났으니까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잔치가 벌어집니다.
맞아요. 음.
그런데 이십삼 년 만에 아이가 태어나다 보니까 태어난 왕에 대해서 이래저래 뒷말들이 좀 많았어요.
오.
그러네. 뭐 아들이 아닐 수도 있겠다, 막 이런 얘기가 있었겠네.
그렇지요. 오늘날 드라마에서 빠짐없이 등장하는 바로 그 출생의 비밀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아니, 왜 아들로 태어났는데 아들이 아닐 수 있다라고.
왜냐하면 그냥 그동안도 충분히 나올 수도 있었는데 오히려 시간이 한참 지나서 나왔으니까.
예.
그러니까 다른 남자의 아들
음. 맞아.
아, 뭐 그런
아닌가.
예.
거.
어?
아, 혹시 지원 씨는 출생의 비밀이 없으세요?
저요? 제가 출, 출생의 비밀이요?
일단 하와이 태생이긴 해요.
<laughs> 야, 한국 사람이라고 무슨 하와이 태생이야.
그 얘기는 들었어요.
대한민국이 뭘 들어 그런 얘기를.
진짜 하와이에서 아빠가 왔다고.
하와이 태생.
얘가 다 하고 하고 다니는 얘기예요.
아니에요?
아무도 그런 소리 안 해요.
지금 지금 내 주변 사람들 형 다 하와이 사람으로 알고 있어.
네가 그렇게 하고 다니는 거 아니야.
예, 예.
그런데 루이 십사 세의 출생의 비밀은 어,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왕위 후계자였기 때문에.
음.
그래서 루이 십사 세와 관련해서는 친부가 루이 십삼 세가 아니다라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합니다.
아니 땐 굴뚝에서 연기 나냐라는 이야기가 있듯이 루이 십삼 세가 좀 특이한 왕이었어요.
음. 맞아.
루이 십삼 세의 다른 별명이 혹시 뭔지 올리비아 씨 아세요?
별명이요?
Le Juste였나?
예. 루이 르 쥐스트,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No, je crois pas.
루이 르 샤스트.
아, le chaste.
아, Le Chaste.
맞아, 맞아.
예.
어, chaste는
뭐, 무슨 소리예요?
Chaste, 성관계를 해본 적 없는.
예. 굳이 점잖게 번역하면 순결한 왕, 정결한 왕, 뭐 이런 의미를 갖고
네,
그러니까 여자한테
있는데,
맞아요.
관심 되게
없었어요.
그렇죠.
맞아요.
없었다는 거죠.
루이 십삼 세는 여성한테 별로 관심이 없는 인물이었습니다.
유일하게 첩도 없었던 왕으로도.
와, 진짜.
그런데 이십삼 년 만에 아이가 태어났으니 말 많은 궁정인들이 어, 이 출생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썰들을 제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상할 만하지.
근데 진짜 그런 것 같기도 해. 루이가 칠십 몇 년을 산 거 보면. 칠십 몇 년을 산 거 보면.
네?
그거랑 무슨 차이?
아니, 자식은 수명이 너무 길잖아요. 와, 왕은 금방.
그게 뭔 상관이에요?
자, 그래서 <laughs> 어, 모든 소문과 관심이 이제 루이 십사 세에게
음.
네.
집중되었던 겁니다. 이제 잠시 후에 소개될 마자랭이라는 추기경이 친부라든가, 또는 어, 소설에도 아마 나오는데 영국 출신의 버킹엄 공작이 친부라는 뭐 이야기도 돌았고, 여기에 한 가지 더, 어, 리슐리에 추기경이 루이 십삼 세 시대의 재상이었는데 이 재상이 후사가 없다 보니 이 왕비에게 대리부를 소개시켜줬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실인가요, 이거? 어, 궁금한데.
어, 문제는 이 이야기가 나중에 어, 재미난 그 철가면 이야기로 연결이 됩니다.
아.
아버지가 친부가 아니다라고 하면 나라가 발칵 뒤집힐 이야기이기 때문에 소개시켜준 가난한 시골 귀족에게 철가면을 씌우고 평생을 감옥에 가두어 두었다라는 음. 거죠. 사실 이 철가면은 어, 프랑스의 계몽사상가인 볼테르라고 하는 인물의 창작 스토리입니다.
음.
후에 알렉상드르 뒤마라는 사람에 의해서 무, 무협소설, 그쵸, 어드벤처 소설로 이제 재탄생하기도 하는데,
픽션으로. 네. 네.
전 영화 때문에
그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레, 레오나르도 디카,
어, 봤던 것 같아요, 진짜.
나오는.
맞아요. 디카프리오가 철가면 했잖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이 철가면을 그냥 소설이나 영화 속에 무슨 가상의 인물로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실제로 가면 쓴 죄수가 존재했었어요. 이천십오 년에 프랑스 국립문서보관소에서 드디어 문서 하나가 발견이 됩니다.
어?
오.
진짜?
즉, 예, 바스티유 감옥에 수감되어 있던 가면 쓴 죄수에 대한 기록.
Avait à Pignerol, lequel il fait tenir toujours masqué, dont le nom ne se dit pas. 제일 중요한 구절입니다. 이제 철가면 이야기가 소설 속에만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실존했던 인물이다라는 것이 밝혀지게 됩니다.
진짜 실존했네.
이 남자가 그러면 정말로 루이 십사 세의 친부였을까요?
그럴 수도 있고.
있죠?
그쵸.
근데 이제 뭐 공연 같은 데서는 뭐 다른 사람을 또 가둬두고 막 이런 일이 많아서 뭐 상상이니까요, 사실은 그건 다.
그렇죠. 상상하기 좋고 이야기 만들기 좋은 딱 소재.
근데 맞아, 아니었을 것 같아.